안녕하십니까. 여기 전라북도 전주입니다. 저는 중고차 딜러 구루마 김형원입니다. 어, 오늘 소개할 차량은 엑센트입니다. 엑센트 일 점 사 프리미어 이천십일 년 모델인데요. 네, 이 차량 현재 일 인 소유 차량이었습니다. 십삼 년 동안 이천십일 년 일월 달에 등록한 차량이니까 꽉 찬 십삼 년을 탄 차량인데, 네, 어, 한 분이 지금까지 쓰셨고요. 구만 삼천 킬로미터 운행했습니다. 그리고 차량은 프리미어여서 스마트키랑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또 하이패스 뭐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문짝, 조석 문짝 하나만 예, 단순 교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잘 관리되었고요. 한 분이 지금까지 쓰셨기 때문에 네, 차량 내용에 대해서는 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차가 일 점 사여서 일 점 육 지디아이 이슈와는 무관한 예, 내구성이 입증된 일 점 사 엔진이기 때문에 실용적이고 또, 어, 각종 옵션들을 잘 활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래도 고급형 엑센트니까 네, 관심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뭐 십삼 년 차 됐는데 무슨 차값이 이래 그러는데, 헤이딜러나 뭐, 어, 기아 현대에서 이렇게 다 치고 들어오면서 차량 가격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들을 좀 감안하시고 차 내용이 어떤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차량 가격은 예, 영상 밑에 설명글에 올려놨으니까요. 살펴보시고요. 관심이 있으신 분은 네, 전화나 문자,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차량 내용을 함께 살펴보시죠.
구루마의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찾으시는 차를 더 빨리 만날 수 있습니다. 구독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차량의 외관을 보시죠. 네, 차량은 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아침 햇살 때문에 그림자가 져서 또 어두운 면도 있습니다만 차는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네, 이천십일 년 일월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앞에 전조등, 시그널, 안개등 모두 다 점등되어 있습니다. 네, 차량 상태는 깨끗합니다. 네, 은색은 앞뒤 이렇게 그 명도 차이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앞에서 뒤에까지 햇볕에 이렇게 들여다볼 때 명도 차이 없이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물론 이제 세월의 흔적이 좀 있어서 이런데 도어 휠하우스 이쪽으로 이런 데는 약간 뭐 조금 뭐 자리들이 있긴 합니다만 전체적으로는 큰 문제 없이 깨끗하게 예, 관리한 차량입니다. 차량은 후방 감지 센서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디아이 이슈가 아닌 브이브이티 예, 일 점 사 엔진을 가지고 있고요. 네, 차량은 뒷부분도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침 이슬 때문에 아침에 이제 성에, 서리가 녹았다고 봐야겠죠. 네, 이쪽도, 어, 깨끗한데 여기는 운전석 문짝이 교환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운전석 문짝은 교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뒤편 이 휠하우스 이쪽으로 보면 이렇게 기스난 자리 찍어 바르기만 했습니다만 다행히 엑센트 이 차는 부식은 없습니다. 네, 깨끗하게 잘 탄 차량이고요. 네, 타이어 상태 보시면 십사 인치 휠이 들어가 있는데 십사 인치 휠은 어, 일팔오 육오 십사 타이어를 끼고 오고 있는데 차량은 어, 유지 보수할 때랑 타이어 갈 때 비교적 비용이 적게 드는 차량이고요. 지금 엔진 소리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차량 소리 아주 정숙하게 들립니다. 네, 알루미늄 휠 상태는 네, 전체적으로 다 예, 운전석 앞뒤 깨끗하죠. 또 조수석 깨끗합니다. 부식 없고요. 네, 약간 뭐 휠기스 정도는 있습니다만 조수석 같은 경우도 깨끗한 편입니다. 타이어 상태는 트레드 앞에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남아 있어서 당분간 뭐 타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겠고요. 네, 한쪽으로 편마모 있거나 뭐 그런 부분들 없이 깨끗하게 네, 차량은 되어 있습니다. 네, 구만 삼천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이고요. 뒷타이어도 역시 타이어 상태는 예, 편마모 안쪽으로 없이 깨끗하고요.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냥 타이어는 앞으로 좀 타시다가 또 뭐 교환하셔도 충분할 만큼 남아 있으니까요. 안심하고 타셔도 되겠고요. 네, 후방감 센서, 네, 카메라. 네, 그리고 자, 실내 보시기 전에 맨 위에 예, 이 차는 썬루프가 장착되어 있다라는 점도 네, 이 차의 매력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접이식 미러 되어 있고요. 접이식 미러 양쪽 다 모두 정상적으로 다 작동을 합니다. 네, 가죽 시트는 다 깨끗한데요. 실내 한번 보시죠. 손님이 오시기로 해갖고 제가 마음이 좀 급하네요. 예, 소나타 손님이 전주 사시는 구독자님이 오시기로 하셔가지고요. 네, 가죽 시트의 상태 좋고요. 측면 에어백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안전벨트에 가렸는데요. 측면 에어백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 어, 뒤 가죽 시트도 깨끗하고 앞좌석 열선 잘 되어 있습니다. 아침에 제가 열선 틀어봤는데 예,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커튼 에어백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안전장치 에이비에스까지 어, 장착되어 있고, 뒤에서 이렇게 보시면 차량의 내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가운데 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 블루투스 오디오 되어 있고, 네, 스타트 버튼으로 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 양쪽 다 정상적으로 작동하고요. 네, 그 다음에 스마트키 있습니다. 구만 삼천이백이십삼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이고, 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도 장착되어 있고, 선루프도 이렇게 개방되어 있습니다. 어, 뭐 차로서는 옵션은 다 갖췄다, 풀옵션이다 라고 하면 예, 틀린 말은 아닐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십삼 년 만땅으로 탄 차인데 구만 삼천이니까 주행도 많이 한 차 아니고요. 엔진, 엔진도 내구성이 잘 증명된 차량이니까 차량은 예, 충분히 소개해 드릴 만한 가치가 있고 그만한 몸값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이제 운행하면서 차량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구만 삼천이백이십삼 킬로미터 운행한 이천십일 년 일 점 사 엑센트 프리미어 차량 시운행해 보겠습니다. 스타트 버튼으로 되어 있고요. 네, 차량 운행해 보죠. 핸들, 네, 완전히 잡아서 돌렸습니다. 이제 꼭 팔자 운전을 해 봅니다. 네, 이제 하체에서 억지로 끌려오거나 뭐 등속이 부트에 구리스가 다 나가버렸거나 그러면 끼리끼리 소리도 나고요. 억지로 끌려오게 바퀴가 굴떡굴떡 하는 소리도 나고 그럴 수 있거든요. 네, 차량 하체 깨, 어, 깨끗하고요. 그리고 일단 핸들, 핸들이랑이 묵직합니다. 묵직하고 또 이렇게 잔 보도블록 지나가면 예, 하체 안 좋으면 그냥 덜컹덜컹 덜컹덜컹 이렇게 stabilizer bushing 하나만 안 좋아도 이렇게 공명음 때문에 두둥두둥 두둥두둥 거릴 수 있는데 그런 부분 없이 깨끗합니다. 네, 지금 손님이 와 계신다 그래가지고 <laughs> 마음이 좀 급하게 지금 하고 있네요. 네, 음, 차는 깨끗하게 운행한 차고, 중요한 건 제가 전에도 늘 말씀드렸지만 뭐 일 인 소유차가 뭐 그렇게 중요하냐, 그게 뭐 그렇게 내세울 거냐, 내세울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이 지금까지 이 차를 관리했다는 거는, 탔다는 거는 그만큼 차에 대한 각별함이 있다는 증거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예, 차를 일관성 있게 관리했을 거라는 거죠. 그리고 차량의 주행거리나 이런 부분들을 신뢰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이 문만 하나, 운전석 문만 하나 단순 교환되어 있는 건 그분의 운전 성향도 역시 예, 무난하신 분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블랙박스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루투스, 예, 열선, 에어컨 시원하게, 히터 따뜻하게 나오면 그러면 된 거 아닌가요? 그리고 엑센트와 실, 어, 아반떼가 실내는 좀 작게 보일지라도 차량의 윤거나 축거가 비슷하고 또 비율이 좋아서요. 이 달리는 안정감이나 코너링이나 이런 건 아반떼보다 엑센트가 훨씬 더 좋습니다. 네, 그리고 기름도 어, 유지비나 이런 면에서 아반떼와 대비해 가지고 적게 먹고 세금도 적고 그러니까요. 그런 부분 다 감안하시면 저는 예, 이 차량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다 라는 판단이 듭니다. 예, 차량 이렇게 달려보면 크게 뭐 킥다운 하지 않아도 금방 백 킬로미터에 도달을 하는데요. 예, 차량 상태 나름대로 네, 사 단 미션이기 때문에 이렇게 톱기어에서 쭉 치고 나가는 힘도 이게 굼뜨지 않고 바로바로 아주 응답력이 좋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약 오백 미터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약 이백 미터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차는 이렇게 브레이크 잡았을 때도 예, 떨리거나 쏠리는 현상 없이 깨끗하고요.
잠시 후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권해드릴 만합니다. 썬루프 있고 스타트 버튼 있고 스마트 키고, 네, 네비 후카 있고 블랙박스 있고, 그러면 젊은 우리 아들들, 네, 젊은 친구들에게도 예, 충분히 첫 차로 권해줄 수 있는 차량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예, 그런 면에서는 음, 가격적으로나 뭐 모든 것들을 다 합리적으로 결정했기 때문에 예, 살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어, 손님이 여기 근처에 오셨다고 해가지고 좀 마음이 급하게 차를 몰고 오긴 했습니다만, 차량 하체 단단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유격이 있어가지고 찌걱거리거나 두둥두둥거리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차 핸들링도 반듯하고요. 뭐 타이어도 이만하면 아직은 충분히 쓰실 수 있고, 외장도 뭐 세월의 흔적이 조금은 있습니다만 무난한 편이니까요. 예, 양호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저는 지금 신호가 났으니까 어디 계신지 좀 통화를 해보죠. 네.
여보세요?
네. 네, 사장님, 혹시 차가 어떤 차 타고 계신가요?
오셨, 오셨어요? 아, 아직 네, 담배 한 대 피우고 있어. 갈게요. 저쪽에, 터미널, 아, 뭐야.
여기 고객 주차장 옆에
공영주차장 옆에. 예, 옆에 소나타인데.
엔에프 소나타요?
예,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아, 하얀색?
예,
아, 거기다 차 대시면은
전방에 연속 과속 방지턱이
예.
안 되니까요.
있습니다.
이리 나오시죠. 제가 지금 여기 저 뭐야 운전면허 시험장 앞에 비, 비상, 비상등 켜놓고 지금 저기 뭐야,
어, 저도 지금 거기서 담배 한 대 피우고 있었거든. 음, 아, 스타, 스타리아요?
아니요, 스타리아 아니고, 어? 아, 여기 엑센트요. 바로 옆에, 앞에, 바로 앞에 엑센트.
아,
아, 예, 아, 예, 예, 예. 그럼 저 따라오십시오. 아, 옆에 바로 계셨네요. 예. 차 댈 데가 있으니까요. 따라오시죠. 저기다 대면 주정차 위반 딱지 띄거든요. 네네. 가지고 이렇게 나오세요. 네네네네. 저 따라오시, 따라서 같이 들어가시게요. 네. 네. 그 와이에프 브릴리언트, 네, 보시고, 네, 손님이 오셨습니다. 아, 저는 이제 손님 저 차 확인해 드리고, 그리고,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나? 자, 이제 제가 그 이어서 붙여드리는 네, 성능 점검부 비용표, 네, 그리고 성능 책임보험 이런 거 확인하시고, 어, 가격도 확인하시고, 엔카나 이런 걸로 다 비교해 보시고, 네, 그리고 호감이 가시면 전화나 문자, 카톡 이렇게 문의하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어, 소나타 손님이 오셔서 영상을 마치고, 네, 손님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